자, 봅시다. 자, if we are what we eat. 자, what에서 어떻게 하라고 써, 완테?
What?
어.
무엇이나 것.
그래. 자, 그럼 여기 해석해봐. If we are what we eat.
만약 우리가 어, 어떤 무엇을 먹을 것 것인지.
음? 어? 우리가 무엇을 먹을 것인지? 만약 우리가 우리가 무엇을 먹을 것인지라면?
만약 우리가 먹을 것은 그, 그 만약 우리가 먹을 것이라면,
음?
만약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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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먹을 것이라면
우리가 우리를 먹어? 이거만 해석해봐. What we eat.
무엇을 우리가 먹을지.
것으로.
무엇 아니 어 우리가 먹을 것 먹는 것.
먹는 것. 우리가 먹는 것으로 저기까지 해석해봐.
만약 우리 우리는 우리를 먹는 것.
어?
만약
자, 자. 자, relax. Relax. 자, 다시. What we eat 해석.
우리가 먹는 것.
그래, 우리가 먹는 것.
것
알겠어? 자, 그러면 what we are student 해석해봐.
우리가 학생이라면
그래, 우리가 학생이라면 그러면 이제 요거 해봐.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먹는 것이라면
그래, 우리를 먹는 게 아니라 만약 우리가 우리가 먹는 것이라면 이거죠. 만약에 우리가 우리가 먹는 것이라면, 자, what is your teenager child? 너의 십 대 아이는 무엇이냐 이거잖아. 우리가 우리가 먹는 거래. 그러면 너의 십 대 아이는 뭐야? 치킨 치킨 한, 한 백 아니면 potato chips 한 백이야?
이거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네, 네 애는 치킨을 먹으니까 네 아이는 치킨 박스야? 포테이토 칩이야? 아니면 케밥이야? 아니면 몇 리터의 탄산음료야? 물어보는 거잖아. 자, 우리는 우리가 먹는 것이래. 우리는 우리가 먹은 거. 은결이 어제 뭐 먹었어? 저녁에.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 공기. 은결이는 공기. 완태는 뭐 먹었어 저녁에?
어, 어제 햄버거 먹었어요.
햄버거. 그러면 <laughs> 그러면 완태는 햄버거. 라는 거잖아. 알겠어, 모르겠어. 태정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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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살, 삼겹살.
삼겹살? 그러면 태정이 삼겹살. 알겠어? <laughs> 나는 어제 카레. 고기가 안 들어간 카레. 와이프가 햄 안 넣어주고 고기 안 넣어준 카레. <laughs> 건강해지라고, 그죠? 자, 나는 카레. 알겠어? 이거잖아. 만약 우리가 우리가 먹는 음식이라면, 그지? 너의 십 대 아이는 뭐냐? 치킨이냐? 포테이토 칩이냐? 케밥이냐? 아니면 탄산음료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요. 자, the benefit of healthy eating and exercise. 자, 건강한 먹기와 건강한 운동의 이점들은 얘가 주어져. 그래서 이게 모은 거야? Are benefit S 붙었지? 아, well documented. 자, document. document가 자, 뭐 이렇게 서류, 그러니까 기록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알지? 근데 여기서는 증명하다 이런 뜻으로 쓰였어. 우리 다큐멘터리 알죠? 다큐멘터리. 티비 방송에 다큐멘터리 이런 거 뭐야? 기록하는 거잖아. 기록하는 거. 알겠어? 서류 이런 뜻이란 말이야. 자, 여기서는 이제 증명하다, 뭐 서류를 이렇게 보, 저기 되죠. 자, 그러면 건강한 먹기와 운동의 이점들은 잘 증명된다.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이거 그것은 어리석다야. 알겠죠? 그것 가주어예요. 그럼 진주어는 이거겠지, 진주어. 그리고 요 콤마 콤마 사이에 있는 거는 빼도 되잖아, 우선 해석할 때. 알겠어? 자, 그것은 어리석대. 그것이 뭔데? 은결해봐. To think we can feed our teens mostly junk food. 자, 아니면 think까지 그냥. 뭐 하는 게 어리석대요? 그 생각하는 것.
생각하는.
어, 근데 요 of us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돼요?
음.
우리가
우리가 왜요? 의미상의 주어죠. 근데 없었어. 왜? Silly 때문에. Silly. for가 아니라. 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for 플러스 목적어나 to, of 플러스 목적어를 쓰는데 일반적으로 for 목적어를 쓰죠. 근데 of는 언제 쓴다고 그랬지?
사람은
그래, 사람의 성품이나 성격, 뭐 멍청한, 어리석은, 착한, 현명한 뭐 이런 거 있죠? 그럴 때는 of를 쓰는 거야. 알지? 좀 특이한 거니까 어쨌든 잘 체크해놔. 혹시. 자, 우리가 이때 as는 로서, 뭐로서? 부모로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대. 자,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여기 접속사 that 생략된 거지? 그럼 that 이하라고 생각하는 건 어리석다 이거야. 우리가 부모로서 that 이하라고 생각하는 건. 자, 뭐라고 생각한 거? We can feed our teens mostly junk food. 자, 우리가 우리 십 대들에게 자, mostly 뜻 뭐로? 은결이
게다가 거의
이 씨발 세 개 중에 이 세 개 중에 다 틀렸네.
대부분
자, most 뜻 뭐? Most people.
대부분
대부분. Almost 뜻 뭐?
거의.
거의. Mostly 뜻 뭐? 저거 이 주로.
아
아, 맞다.
아, 아는 척한다, 아는 척한다, 아는 척한다. 이 아는 척. <laughs> 아, 우리 열심히 해야 돼요. 은결이 열심히 하고 있지?
거의
은결이 미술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미술? 아닌 것 같은데. 은결이 은결이 해석한 거에 낙서한 거 보니까 꽃, 꽃 선생님 선생님 조카가 그린 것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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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렸던데 명함도 하나도 없고. <laughs> 자, 주로죠, 주로. 자, 뭐라고 생각하는 거 어리석대. 우리가 우리 십 대들에게 주로 쓰레기 음, 정크푸드, 쓰레기 음식, 그죠? 안 좋은 패스트푸드 같은 거, 그런 정크푸드를 먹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 그러니까 나쁜 거다 이거죠. 어리석은 거다. 자, 그리고 자, 뭐 그런 거를 먹이고 then 뭐 여기 to가 생략된 거죠. 뭐라고 또 기대하는 건 오형식 의미상의 주어 to부정사야. 누가 태정이 누가
그들이
그들이 어? 그들이 뭐 하도록?
그들이
Perform at their best.
그들의 최선을 수행하고.
그래. 최고의 성과를 하기를 뭐 하는 것? expect.
기대.
기대하는 것은 어리석은 거다 이거죠. 알겠어? 자, 여기까지 하고 넘어갈게. 자, 봐봐. 자, 만약 우리가 우리가 먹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식을 잘 먹어야 좋다는 그런 말이잖아. 그지? 그럼 네, 애, 네 애기는 뭐냐? 치킨이냐 이런 쓰레기 같은 음식들이냐? 그래서 잘 먹고 운동하는 것의 이점들은 증명이 됐는데 우리가 우리 십 대들한테 안 좋은 음식 막 먹이면서 그들이 졸라 잘하기를 기대하는 것은 뭐 한 거다? 어리석은 거다 이 말이죠. 우리는 우리가 먹는 건데, 그죠? 이해되지? 너한테 집중 못하는데 코 파는, 코 파는데 <laughs> 코 파서 돌돌 말라가지고 버리는데.
네?
다 녹음해가지고 씨. 자, 그 다음 이제 보세요. In this age, 이때 age는 시대야, 시대. 자, 이 시대 안에서 어떤 시대예요? Pesticide, 살충제, hormone treatment additive. 자, 호르몬 치료 첨가제. 알겠죠? 자, 이거 가로친 거는 여기 설명되는 거 우선 빼볼게. 그런 기타 등등. 알겠죠? 자, 이런 거의 시대. 자, 그런 게 뭔데? 자, 여기 여러 개 나열됐으니까 아, 온 거죠? 아, in food. 음식 안에 있는 이거죠. 어, 음식 안에 살충제가 있어요? 있죠, 있죠. 그죠? 알겠어? 약간 독성 있는 것도 있잖아. 자, 그리고 선생님 그랬죠? 그 우리가 일 년에 그 퐁퐁을 이 소주잔으로, 지랄한다 또 지랄해. 일 년에 소주잔으로 퐁퐁을 이렇게 한 잔씩 마신대요. 야, 설거지를 하면 거기에 그래도 남아있다 이거지. 알겠어? 퐁퐁. 퐁퐁 알죠? 퐁퐁. 응. 그리고 이 호르몬 치료 첨가제 뭐 이거 중요한 내용들은 아니야. 자, 근데 그게 뭐래요? 그 결과 잘 만들어진 구조. 오늘날의 십 대 이전에, 그죠? 십 대 이전의 아이들의 잘 만들어진 구조. 그러니까 요런 거 어렸을 때부터 호르몬제 이런 거 많이 먹으니까 뭐 했다는 거야? 애들이 튼튼하다는 거야. 아니, 그 고, 아니, 튼튼한 게 아니라 골격은 크다는 거야. 점점 키가 커지잖아. 키나 이런 게. 그죠? 이해됐어? 자, 음식에 들어있는 이런 거의 시대. 그러니까 음식에 막 이런 거 막 뭐 이상한 거 막 넣어서, 넣어서 먹는 시대에 both A and B지. 완태해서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음, <clears throat> 부모, 십 대 둘 다.
그래. 자, 부모와 십 대들 둘 다 need to understand. 이해할 필요가 있대요. that 이하를 접속사. 접속사 뒤에 뭐 나와야 돼? 주어가 동사라는 거 이거지, 그지? 자, 뭐를 이해할 필요가 있대요? Mental and physical well-being. 정신적 그리고 신체적 건강은 자, be aligned with 조절된다. 이거 숙어 있는 거예요. 원래는 align A with B야. A를 B를 가지고 조절하다예요. 알죠? 근데 수동태로 바뀐 거니까 자, 뭐로 조절이 된대? What we eat. 우리가 먹는 것으로 조절이 된다. 한마디로 우리 정신건강, 신체적 건강은 음식으로 조절될 수 있다. 그러니까 좋은 음식 먹으면 이렇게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걸 이해할 필요가 있다 이거지. 그지? 좋은 음식 먹어야 되는데 맨날 씨 마이쮸나 씨 하루에 이십 개, 삼십 개씩 먹고 씨. 선생님은 선생님은 뚱땡이지만 그나마 다행히 뭔지 알아? 몸무게 변화가 별로 없어. 계속 유지야. 팔십오 킬로그램. 겨울에 팔십팔 킬로그램. 아니, 팔십. 여름에 한 팔십삼 킬로그램. 여름엔 땀이 좀 나고 겨울엔 땀이 좀 안 나니까. 졸라 신기하죠? 왜 그런 줄 알아? 군것질을 안 했어. 이건 다 무슨 배라고? 술과 <laughs> 밥배. 알겠어? 어. 자, 초고도 비만이죠. 그죠? 백 킬로그램는 안 넘지만 그러나 초까지는 아니고 그냥 고도 비만. 자, 근데 다행인 게 뭐야? 요 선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 왔다 갔다 하는 게 더 위험한 거야. 알아 몰라? 아, 우리 아이들은 아직 젊어서 모르지? 어려서. 우리 은결이는 어제 왜 밥 안 먹었어? 왜 공기만 먹었어?
다이어트.
다이어트? 공기 반, <laughs> 공기 반 소리 반 이렇게 하려고? <laughs> 시험 때 무슨 다이어트야? 공부해야 되는데, 공부해야 되는데. 자, 그래서 depression, 우울증, aggression, 공격성, 우울증, 공격성, lack of focus, 집중력 부족, headache, 어 선생님 headache, and so 기타 등등, and so much more, 이런 더 많은 것들이 다 안 좋은 것들이죠. 정신적으로 어디로 신체적으로 안 좋은 것들은 can be improved, be 피피 개선 될 수 있다죠. 뭘 가지고? Right food, 올바른 음식으로. 그지?
그러니까 be open to this. 자, 이것을 받아들여라 이거죠. Be open. 마음을 열어 여기다. 그러니까 먹는 거 중요하다는 거 받아들여 이 새끼들아. 누구를 위해서? 너 자신과 너의 young person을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이거죠? 좋은 거 먹어야지. 그래서 선생님이 그나마 몸무게를 유지하고 그래도 저기 뭐야 이렇게 저기 뭐야 혈색은 그래도 좋고 이런 이유가 뭐냐? 선생님은 군것질하고. 알겠어? 뭐만 먹어?
술.
술하고 밥하고 고기. 야채는 야채는 식당 가서만. 집에서는 야채 안 먹고. 그지?
안 돼? 또.
자.